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만세입니다. 경제인들의 범죄자, 그냥 쉽게 말해서 경제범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민주당에서 또다시 편법 증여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중기부의 후보자 한성숙 의원이 자기 동생에게 2억 4천만 원, 그 종로구의 한 카페 건물을 임대하는 형식으로 동생에게 주었는데, 관련된 내역에 있어서 증여세를 내고 있다고 하지만 관련 자료를 이제 증빙 자료를 제출하는 데 있어서는 개인정보라 가지고 그걸 불가하게 여기고 있다. 의혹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인물인 거죠. 과연 증여에 관련된 정확한 사실과 그런 정확한 세를 내고 있다. 그리고 동생에게 빌려준 금액에 대해서 원금과 이자를 받고 있으니까 이것은 증여가 아니라 차입이다 라고 한다면 관련된 자료에 대해서 명확하게 사실관계를 규명하여 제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전혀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증여고 그리고 그 세금 회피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의혹을 투성이로 만들고 있다면 그 사람의 도덕성 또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과연 후보자로서 적합할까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의혹과 죄악 덩어리요. 그렇게 의심을 만들고 국회에서 의논까지 할 정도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나쁜 사람일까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국가의 정부의 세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세력들이 정권을 장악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정치는 의롭고 올바른 사람만이 시행할 자격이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정부의 존재의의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한성숙 의원의, 한성숙 후보자의 그 행동에 대해서는 참으로 경탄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이거에 의해서도 반박을 한다면 당신도 똑같은 증여 범죄자에 소속된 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대체 왜 범죄자를 두둔하고 있습니까? 범죄를 저지른 자라면 마땅히 처벌받고 정치에서 제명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예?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그걸 숨기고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한 만세.